안녕하세요. 카리스 부장 이용 목사입니다.
안녕하세요. 김도훈 목사라고 합니다.
기대됩니다. 어, 설렙니다. 또 예수님의 제자들이 또 함께 모여서 성령 충만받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통해서 일하실 일들이 궁금합니다.
카리스에 있는 동안에 한국 또 우리가 해외도 많이 나갔잖아요. 그래서 열방의 예배를 회복하겠다고 함께 꿈꾸었던 선교사 같은 느낌이 저한테는 있거든요. 그래서 오랫동안 사역했던 선교사님들 오랜만에 만나는 느낌.
네, 기도밖에 없더라고요. 새벽에 와서 기도하고 또 집에서 또 기도하고, 기도 외에는 이런 유가 나갈 수 없다고 하신 그 예수님처럼 정말 힘들 때는 기도로 해결하고 있습니다.
빚진 자의 마음입니다. 그래서 남은 생은 어차피 덤으로 사는 거니까 하나님께 이 땅 떠나기 전까지 어떻게 해서든 좀 도움 되어드리고 싶은 마음, 그게 저를 지치지 않게 하는 힘인 것 같습니다.
성령 충만한 사람은 예수님 닮은 사람입니다. 그래서 성령 충만이 답이고 또 성령 충만이 우리 제자들이 가져야 될 모습인데, 성령 충만 받으러 이번 구역장 수련회에 꼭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성령 임하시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자랑하고 증거하는 기쁨, 은사, 권능이 충만하게 하셨더라. 그게 이제 오순절 사건이죠. 예수님을 닮은 인격과 성품이 없으면 절대 제자 삼는 것이 불가능하거든요. 그래서 그렇게 이 세 가지 안에서 온전한 균형을 이루려고 노력하고 있고, 그게 성령 충만한 사람의 모습인 것 같습니다.
아, 그럼요. 확신합니다. 오십시오. 반드시 성령 충만하실 수 있습니다.
이번 구역장 수련회에 여러분들과의 만남, 그리고 함께 예배할 시간을 위해서 오로지 하루에 한 시간 이상 중보기도하는 시간으로 준비되려고 합니다.
성령 충만한 예수님의 제자는
바로 당신이 될 수 있습니다.
예수님의 제자다운 구역장님들!
함께 뜨거운 시간을 보냅시다.